어, 엠알 조금만 더 켜주세요. 아, 우리 주레버 한번 들어보네.
아, 저부터 하나요? 저부터요?
자, 에브라이 푸소 핸서.
약간 좀 달달한 느낌이에요.
달달하게.
듯한 닮은 듯한 모습으로 내게 네가 오던 날을 기억하고 있어.
어, 너무 좋은데?
그날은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온 날.
첫눈에 널 사랑하게 됐고 영원할 거란 걸 알고 있었어. 그렇게 우린 서로 알아보고 점점 가까워져.
아직은 조금 낯설지만 그 미래 난 볼 수가 있어. 나보다 더 나를 잘 아는 건 네 버릇처럼 될 거란 걸.
자, 다시!
Forever, forever 예쁜 것만 주고 싶어.
에이! 주레버 주레버.
주레버 주레버 가득 채운 맘을 내게 yeah.
영원히 행복하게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늘 네 옆에 날 서 있을게.
늘 지금처럼.
I don't like to cry.
My baby, yeah.
어, 잠깐만.
Yeah.
오우, 야. 아, 아, 부르실 거예요?
외로울 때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.
계속 가야지. 시작했으면 가야 돼.
그럴 땐 내 어깨 내어줄게. 난 너의 편이 되고 싶어.
자, 주레버.
다시
주레버 주레버
주레버.
맑은 너의 영혼만큼
Pure soul.
주레버
Oh yeah.
Forever 잃지 않게 지켜줄게. Yeah, yeah.
영원히 행복하게
Ooh.
노을이 아름다울 때까지 늘 네 옆에 난 걸어갈게.
Yes, I will. 어.
Hey.
세상 모든 것을 다 준대도
바꿀 수 없어 너와의 단 하루도.
네 곁에서 닮아가는 나를
깊은 마음으로 너 마주할래.
Come on, come on.
Baby, baby,
Yes, I will, yeah, I will, yeah.
One, two, three.
주레버, come on, 주레버. 예쁜 것만 주고 싶어.
One, two, three.
Forever, forever, 가득 채운 맘을 내게
주레버, 영원히 행복하게
Oh yeah.
사랑하며 살 수 있게 늘 네 옆에 난 서 있을게. 늘 지금처럼.
Forever.
주레버.
사... 어우, 나 진짜 거의 진짜 거의 케이씨엔 조조 온 줄 알았어 진짜로.
아.
와.